오늘은 야경 맛집 목포 유달산 노적봉에 왔습니다. 옷 입고 나왔습니다. 엉덩이를 실룩실룩. 왜? 뭔데? <laughs> 왜 그러고 있어? 사진 찍어달라는 거야? <laughs> 아, 김래환이야? <laughs> 노래 해, 시작!
몰라.
목포는 항구다. 이거 몰라? 이 노래 몰라? 자기 젊은 척 하지 마. 어? 실망이야. 여기서 보니까 되게 멋있다, 그치?
정자가
오! 빨리 올라가요. 달려가요. 나처럼 이렇게 구두 신고 발빠르게 왔습니다.
잘 해놨구나 여기.
정상 등급. 와!
조명이 그냥
목포 야경은 유달산입니다, 여러분. 알고 계셨나요?
노적봉.
노적봉.